어떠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. 하나님의 뜻 안에서. 이렇게 사도는 자신의 뜻과 염원을 항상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점검하고 검증해봤던 사람이에요. 그것이 혹시 자신의 생각과 지혜에서 나온 것이 아닌지 늘 두렵고 떨림으로 확인하고 또 확인했던 거예요. 하나님의 뜻 안에서. 여기서 좋은 길이라고 번역이 된 어구를 직역을 하면 길이 분명히 밝혀지다 라는 뜻이에요. 사도는 자신의 염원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옳은 것인지를 점검했을 뿐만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분명 확실한 길이 열릴 거라는 걸 믿었어요. 그건 기다렸다는 뜻이에요. 자기 마음대로 경거망동 안 했다는 뜻이에요. 기다렸다는 뜻입니다. 길이 분명해지기를. 그래서 안 간 거예요. 길이 분명히 나타나지 않으니까 안 간 거예요. 왜 못 갔겠어요? 배값이 없어서? 아니에요. 기다린 거예요. 그만큼 하나님께 자기의 모든 것을, 일상을 차합당하고 의존한 거예요. 이게 견고케 된 자의 모습이라니까요.